프랑스 남동부 알프스의 끝자락에 자리한 베르동 협곡, 깊고 푸른 호수, 그리고 절벽을 따라 이어지는 전설적인 길. 이곳에서는 자연의 거대함과 자유로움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 속을 달리는 듯한 이 길, 지금 루트 데스 베르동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은 집을 떠나온 지 딱 일주일 되는 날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제가 저번 토요일 날 출발을 했었죠. 이제 조금씩 바이크 타는 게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건 제가 운동을 못 해가지고 몸에 근육이 다 빠지는 기분입니다. 기분 너무 안 좋습니다. 어디 호텔에 들어가서 좀 쉬면서 한 이틀 정도 운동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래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 저는 지금 베르동 지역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나서 내일 아침이나 아니면 오늘 오후 늦게 또 트레일러를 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목적지로 갈 예정입니다. 그럼 일단 오늘 베르동 지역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도 안 먹고 나왔습니다. 8시 반이고요. 야, 이 스쿠터가 나를 따네 또. 아, 참. <laughs> 지금 가다가 어디 조그만한 빵집이 있으면 거기서 간단하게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도 온도가 한 35도까지 올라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서둘러서. 지금 첫 번째 갈 목적지는 55분 걸리고요. 거기서부터 이제 그 루트가 시작이 됩니다. 날이 너무 더워질 것 같아서 아침 일찍 빨리 가서 한번 보고 오려고요. 저는 여기 앞에 빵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빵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아침 먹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영화 세트장 같다. 와, 빵집이 또 딴 데도 있나? 네, 빵집이었고 식당이고. 야, 정말 영화 세트장 같지 않습니까 이거? 와, 빵집이 하나 있네.
로컬 빵집입니다, 여기도. 야. 일단 중요한 건 바이크는 항상 내 눈앞에 있어야 돼. 보이시죠? 예, 프랑스에서는 항상 바이크 눈앞에 있어야 됩니다. 빵 맛있는데요, 이거? 슈크림 안에 산딸기가 들어가 있네. 맛있네.
와, 와, 여기 강물, 와, 이 계곡물 진짜 예쁘다.
프랑스 남동부 알프스의 끝자락, 이곳에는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협곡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루트 데스 베르동, 베르동 협곡을 따라 달리는 전설적인 도로입니다.
옆에 계곡물 보십시오. 이야, 아찔아찔하다. 저기 사이로, 이야,
베르동 협곡, 유럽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도로입니다.
엄마야, 와,
길은 협곡의 절벽을 따라 끝없이 이어지고 한쪽에는 깊고 푸른 베르동강이, 다른 한쪽에는 거대한 석회암 절벽이 달리는 내내 장관을 펼쳐냅니다.
어질어질합니다. 이 높이가, 야, 밑으로 보시면 화면에는 안 나옵니다. 와, 정말 멋진 view를 자랑하네요. 야, 일단 이 영상에 다 담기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로 이동. 와, 그 절벽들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또 뭐야? 뭐지?
Au Japon. Ok, c'est trop cool.
야, 오늘 이러다가 밤늦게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멋진, 멋진 view가 많이 있네요. 그 다음 코스로 이동. 와, 정말 재밌네요. 이 viewpoint들이 가다 가다 중간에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세워가지고 모든 viewpoint에서 다 세워야 됩니다.
평상시 접하지 못한 새로운 풍경에 넋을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멋지네.
오스트리아, 이태리, 스위스와 같은 알프스 자락이지만 확실히 남쪽 프랑스에 내려오니 전혀 다른 풍경의 알프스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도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 될 그런 명소인 것 같습니다. 우리 라이더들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일반 여행객들도 와서 꼭 볼만한 view네요. 또 이것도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거 미친 거지 이게. 와, 오, 독수리. 와, 바로 내 눈앞에서 날고 있다. 와, 이야, 독수리가 이게 많구나.
이 지역에는 대머리 독수리들이 많이 보이네요. 안타깝게도 제가 망원 렌즈를 챙겨가지 않아가지고 대머리 독수리를 촬영을 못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랜드 캐니언 아니야? 아, 저 밑에 또 viewpoint가 있는데, 내려가기 귀찮다 이번에는. 야, 망원렌즈 안 들고 온 거 너무 속상하네. 아, 참. 씨. 저기 독수리 떼가 있네. 한 여섯 마리가 저 중간에서 날고 있습니다. 카메라 당길려나? 안 당길 것 같은데? 예, 여기가 독수리가 많이 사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여기 view 그냥 정말 미쳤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저는 이렇게 크게 돌아서 이 앞에 보시면 도로 있죠. 나중에 절로 올 겁니다. 와, 와, 독수리 또 있네. 어마어마하다. 와, 저 옆에 와, 저 절벽에다 굴을 만들어 놨구나. 야, 이거는 한 이틀 정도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제가 다음에 꼭 여기 루트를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 만수부르크 투어 참가자님들을 위해서 꼭 한번 여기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또 세워야 되겠다. 와, 도저히 안 되겠다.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뭐 갈 수가 없다. 계속 세운다고. 야,
저 밑에 절벽 밑으로 협곡이 다 보이는데 도로를 달리면서, 이야, 아찔하면서 정말 스릴 있네요. 보이시죠? 우와, 저 협곡 어떡할 거야. 허허, 참. 옆에 절벽 한번 보십시오. 와, 와, 이것도 한번 세워야 된다. 와, 참.
여기 순환코스 길이가 대략 130km 정도 됩니다. 하지만 워낙에 viewpoint들이 많기 때문에 가다 서다 반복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코스를 제대로 즐기려면 하루 꼬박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네요. 프랑스 베르동 협곡에서는 자연의 위대함과 자유로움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굽이진 코스를 따라 달리다 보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길 꼭 한번 달려보시길 추천합니다.
야, 오늘 이러다 뭐 집에 가겠나? <laughs> 와, 길 한번 보십시오.
몇 시간째 비슷한 풍경을 보고 있지만 아직도 적응이 되지가 않습니다. 볼 때마다 감탄을 하게 되네요.
지금 가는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세우고 있습니다.
중간에 가다서다 가다서다 촬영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부쩍 금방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자꾸 갈 때마다 이 어마어마한 view들이 나오니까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이야, 이 view들을 보고 있으니까 이미 그냥 입이 그냥 다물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고개가 절레절레 흔들어지네요. 아, 와, 이제 나온다 호숫가. 우와, 아, 이쁘다. 호수물이 일로 안으로 들어오는데, 아, 여기서 사람들이 수영도 하고 보트도 타고 이 휴양지로 엄청 유명한 곳이죠. 예전에 텐트 바컨 유럽에서도 소개됐던 곳입니다. 와, 저 보이시죠? 와, 정말 예쁘다. 진짜 멋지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와, 진짜 멀리 갈 필요가 없어. 알프스에 있으면, 야, 정말 다양한 풍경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와, 와, 잠깐만 들어가자 아저씨. 스톱. 멋진 길을 따라 이렇게 밑을 보시면, 이야, 사람들이 여유롭게 보트를 타면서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락드 생트 크루아, 1970년대에 베르동강을 막아 만든 인공호수라고 합니다. 한여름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이 멋진 락드 생트 크루아 호수 한번 같이 느껴보시죠.
현재 온도 32도. 그나마 여기 나무 밑으로 들어오니까 그림자가 있어가지고 온도가 조금 내려갔지. 지금 시간 12시인데 한 34도까지 올라가네요. 어쨌든 지금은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기 밑에 다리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호수가에 있는 다리. 라이딩 코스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호숫가에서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이 엄청, 엄청 많네요. 와. 현재 온도는 34도입니다. 확실히 근데 습도가 없기 때문에 이거 라이딩 할 때 주행풍으로 충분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땀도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조금 덥긴 하지만 막 땀이 티셔츠가 다 젖을 정도로 땀이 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가 보시면 우와, 우와, 그늘에다가 바이크를 한번 세우고 지금 잠시 바이크를 세웠고요. 제가 멋진 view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람들이 엄청 여유롭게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저는 계속 이동을 해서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만히 서 있으면 덥습니다. 바이크를 타야 바람을 느껴야 좀 시원하지. 33도. 자, 저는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합니다. 또 조그만한 2분 마을을 또 이렇게 질러갑니다. 정말 멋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와. 자, 다음 코스로 또 이동. 와, 여기 view도 엄청납니다. 와, 야, 와,
멋진 풍경을 감상하면서 달리느라 점심시간을 살짝 넘겼습니다. 빨리 가서 점심을 먹어야 되겠네요.
연구 같은데? 오케이. 그늘에다 세우고.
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떤 view가, 이야, Wow, beautiful, thank you. 엄청난 view를 자랑하는 곳에서 밥을 먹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어마어마합니다. 와. 자, 멋진 view를 감상하면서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는 엄청 멋있었지만 스테이크는 살짝 quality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밥을 먹었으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가다가 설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어가지고. 자, 출발. 아, 근데 스테이크는 완전 타이어야, 타이어. <laughs> 자, 다시 다른 포인트로 이동. 자, 이렇게 멋있는 또 다리가 하나 있는데 번지 점프 하네, 여기서. 여기서 번지 점프도 해?
와, 번지점프 하는구나. 제가 원하는 그 viewpoint들은 다 이제 갔다 왔고, 지금 다시 이제 캠핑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캠핑장에 가서 보고 짐 정리 좀 하고 씻고 오늘 저녁에 캠핑장을 빼서 그 다음 목적지로 또 이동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무도 없고 저 혼자 달리는데 문득 그런 생각도 드네요. 여기서 뭐 타이어 펑크가 나거나 뭐 펑크 키트은 제가 다 들고 다니지만 진짜 바이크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오스트리아 운전자 협회에다가 그 전체 유럽 그 사고가 났을 시 그 차를 레카가 와서 저를 데려가지고 바이크랑 저를 태워가는 그 보험에도 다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제 바이크 세대 다. 그래서 큰 걱정은 없는데 그래도 문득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거기 고장이 나가 제가 그 업체에다 전화를 하고 오는 데까지 여기 엄청 깊은 산속까지 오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한번 드네요. 그래도 여기도 바이크 다니네. 아, 여기 길도 멋지다. 우와. 아, 수영하고 싶다. 아, 뭐야, 박치야 뭐야, 제비야?
베르동 협곡 라이딩 코스 지루할 틈이 전혀 없이 즐겁게 라이딩을 즐기고 다시 캠핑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을 먹었던 곳에 다시 바이크를 세웠습니다. 보다가 더워가지고 그리고 카푸치노 또 한 잔 마시고 이제 캠핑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캠핑장에 들어가서 이제 짐을 싸고 저녁쯤에 바이크를 빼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냥 멋진 view를 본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배고픈지도 모르겠고, 야, 여기서는 여유를 가지고 지금 여름에는 조금 더운 것 같고 한 9월이나 9월 말 10월 초에 오면 시원하게 멋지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꼭 한번 여기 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캠핑장에 들어왔고요. 제가 베르동 지역은 제가 가고 싶어 했던 곳은 다 둘러봤고, 그래서 지금 오늘 오후 5시입니다. 지금 캠핑장에서 차를 빼서 니스, 칸, 모나코, 저희가 가족들이랑 항상 매년마다 저희 이제 캠핑카를 끌고 여름 휴가는 항상 거기서 보냈는데, 이번에 제가 다음 오프로드 코스 갈 곳이 그쪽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온도가 만약에 낮으면, 온도가 괜찮으면 거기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트레일러 세워놓고 내일 아침에 모나코를 한 바퀴 돌고 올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온도를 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나코를 지나서 한 15km 지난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 트럭 대는 곳인데 트레일러 여기 대고 내일 모나코를 갔다 올 생각했었는데 내리는 순간 그 생각이 싹 사라졌습니다. 조금 습합니다. 확실히 산 쪽에 있다가 내려오니까, 그리고 바닷가 근처라서 습하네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서 밥 먹고 바로 저의 그 오프로드 목적지 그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아, 안타깝다. 그리고 일단 오늘 저녁에 여기서 잠을 못 잡니다. 이래 꿉꿉하면 밤에 잘 때 보니까 온도가 25도더라고요. 약간 살짝 열대야죠. 그러면 절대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캠핑카를 운영할 때는 그 안에 보통은 이제 에어컨하고 있기 때문에 캠핑장 들어가서 시원하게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제 트레일러 안에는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위쪽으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 못 잔다. 밥 먹고 나왔는데 바로 꿉꿉합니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laughs> 항상 산에 있는데 살다가 와, 오랜만에 느끼는 이 꿉꿉함. 이거 한국보다는 그렇게 꿉꿉하지 않을 건데, 와, 어쨌든 이 느껴집니다. 살짝 끈적끈적한 느낌? 예, 그래서 저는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다가 그냥 일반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또 자야 될 것 같네요.